이것저것 따지기보다는 없으면 없는 대로, 있으면 있는 대로 기부는 이제 필연적이다. 뭐 다른 건 나는 뭐 거창한 거 모르고 단 한 가지예요. 이게 어떤 주님의 어떤 그런 사랑, 철학. 저는 이제 예수님의 삶의 철학이 중요하다. 이름은 박성일이라고 하고, 일단 세린교회 지무장로로 이제 섬기고 있고, 어, 조그만 이제 사업을 어, 경영하고 있습니다. 한 삼십 년 이제 사업을 했었는데, 어, 직원들은 뭐 한 삼십 명 정도 되고, 어, 또 이제 뭐 하나님께서 도와주셔가지고, 예, 꾸준히 열심히 이제 잘하고 있습니다. 예. 아마 십 년 넘었겠죠, 그죠? 어, 그때 이제 조그만 주먹만한 저금통. 여기 이제 그때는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카드보다는 이제 그 어떤 잔돈을 쓰고 남은 그 잔돈을 이제 남은 걸 모아서 이제 기아대책 기부하는 걸로. 그래서 어쨌든 이제 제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애정과 사랑을 이제 갖고, 이제 시대가 바뀌다 보니까는 잔돈이라는 그 소비가 거의 없고 이제 뭐 카드로 바뀌다 보니까는 사실 잔돈 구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, 이게요. 예, 인위적으로 어, 절도를 하지 않으면은 힘들어요. 어, 지난번에 기부하기 전까지 두 마리의 돼지가 있었는데, 어, 이제 한 마리 돼지는 이제 치워서 시집 보냈고, 또 이제 한 마리 돼지를 지금 이제 계속 아침마다 기도하면서 제 책상 바로 밑에 있습니다. 왼쪽에. 예, 참 부담스러워요. 그 안에다가 이제 넣어서 이제 계속 제가 아침, 뭐 점심, 저녁 계속 이제 먹이를 줘야 됩니다. 계속 울기 때문에. 지난번에는 아마 제가 조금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한 천칠백만 원인가 아마 넣은 것 같고, 이제 제가 기아대책이 빚진 게 한 천오백만 원 되더라고요, 이게요. 한 일 년 만에 어떻게 하든 좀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갖고, 이제 또 바로 이제 시집 보내고 남은 돼지 하나를 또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 또 모으고 있습니다. 예. 제가 약정을 했거든요. 어, 일억이라는 거를 이제 사실 약정을 하고, 어, 일억이라는 거는 제 마음속에만 이제 갖고 있었어요. 그래서 저는 제 마음속으로 그래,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좀 하자. 어, 장학 헌금하고 이웃사랑이라는 부리토끼 한 십오 년 전 한 일억을 이제 기부를 했었죠. 이제 교인을 했기 때문에, 어, 어쨌든 이제 동기부여는, 어, 어떤 정보선님께서 세린교회 오셔가지고, 어, 삼 부 예배 때, 어, 기아대책에 대한 아주 좀 잘 설명을 해 주셨어요. 요, 요그만 저금 통장이 모아져서 큰 것이 되어서, 어, 사실상 이제 굶주리고 배고픈 자들에게 이런 부분들이 이제 영상을 통해서, 어, 또 이제 그 돈 쓰이는 것에 대해서 잘 해주셨더라고. 근데 이제 저는 좀, 어, 좀 긍휼한 마음이 좀 있어가지고 하자 해서 이제 지금까지 한 거죠. 예. 두 번 나왔어요, 그거. 그래서 제가 이제 전 목사님께서 하지 말라고 얘기하셨거든요. 요번에 사실상 저는 이제 좀 부끄럽고 기사 나오는 거 좀 그렇다. 어, 제가 이제 작정한 금액이 되거든. 그때 좀 했으면 좋겠다 이제 말씀했었는데, 아니, 저 목사님이 뭐 꼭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기자, 기자에게 알려줬더라고요. 근데 기자의 근성 끈질기지 않습니까? 제가 몇 번 사행했어요. 만나도 안 했습니다. 그냥 전화로 기사를 이제 요약해서 이제 올렸더라고. 그래서 얼마나 부끄러운지 좀 제가 목표치를 채우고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기사 나왔습니다. 근데 저 아무도 연락 안 했었는데 어, 어머니가 다니는 구담교회에 사모님이 그 신문을 본 거예요. 그리고 어머니한테 얘기를 한 거야, 교회에서. 그리고 어머니가 전화 온 거예요. 근데 마침 감사하게도 그 글 내용 중에 어머니 부분이 일정이 들어가 있었어요. 그리고 어머님은 너무 감동해가지고, 야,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너무 좋아하는 거야. 아까 방금 말씀했듯이 어머니의 그, 어, 이제 좀 이웃에 대한 그런 사랑과 그런 것들을 제가 좀 이제 그때 기자하고 얘기한 내용이 나왔더라고. 그래서 어머니께서 상당히 기분이 좋아가지고 전화 왔더라고요. 와이프는 이제, 예, 물론 자랑을 많이 하죠. 근데 우리 스타일이 뭐, 저도 여기 오는 거 몰라요. 와이프는 남을 도와하는, 도와주는 거라든지 이런 거 상당히 이제, 어, 좋아합니다. 근데 이제 뭐 특별히 잘했다 이거 칭찬을 잘 안 해요. 그게 사실 제가 이제 교회, 어, 일억을 기부할 때 십몇 년 전이죠. 저금통을 우리가 적금한 걸 다 깨가지고 그 와이프 제가 얘기했을 때 와이프가 아내가 흔쾌히 하죠 그랬죠. 예, 그때 그 당시는 어려울 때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우리가 여기 저축한 거 헐고 여기 저축한 거 해서 일억을 맞추어서 교회에다 기부를 했죠. 사실 기부는 기부로 끝나는 거지. 근데 이제 어, 기아대책, 어, 뭐 목사님이나 또 이제 그 담당자분께서 어, 어디에 해서 우물을 파, 이런 얘기는 해주시더라고요. 일단은 이제 기아대책이라는 곳은 전문성을 갖고 또 이제 적은 돈이지만은 뭐 이제 국내나 국외에 골고루 잘 쓰이니까는 거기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묻지는 않죠. 예, 그래서 이제 어, 그런 삶을 이제 어, 좀 살아왔었고 또 앞으로도 이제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이제 우리 예수님의 참 모습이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죠. 예. 뭐 다른 건 나는 뭐 거창한 거 모르고 예수님이 이제 어, 우리 하나님 사랑, 예수님 사랑, 이웃 사랑, 저는 그걸 이제 세 가지의 어떤 신조를 갖고 좀 될 수 있으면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. 예, 좀 부족하지만은. 어, 저는 이제 회사를 운영하고, 어, 특별히 이제 아내가 이제 재무적인 걸 이제 다 관리를 하죠. 어, 그리고 이제 제 월급이 들어오죠. 예, 그 다음에 월급에서 말고는 어디 나올 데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제 월급에서 이제, 어, 제 일부분을 어쨌든 제가 오만 원짜리를 갖고 슈퍼 가서 뭐 콜라를 한 병 사면은 나머지 잔돈 만들어야 되잖아요. 그죠? 넣어야 되고, 어, 그 뭐 돈으로 어쨌든 가장 우선 일 순위가 이제, 어, 돼지 저금절 채우는 거고.
결과로는 저는 별로 이제 흥미롭진 않고 후원은 후원으로 이제 끝나는 거고, 기아대책에서는 어 사실 얘기하죠. 왜냐하면은 비하인드 얘기를 해주시죠. 그러면 제가 아 이렇게 썼다 얘기하고, 오히려 이제 기아대책에 제가 조금 적극적으로 이제 참석하지 못하는 게 죄송스럽죠. 어디 쓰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 저는 뭐 지금까지 뭐 사실 물어본 것도 아니고 묻지도 않았고, 예, 그렇게 이제 저는 그냥 기부만 이제 이렇게 했었죠. 이제 그 딸내미들도 기아대책에 대해서 좀 잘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또 다른 단체들 많더라고. 하는 얘기, 왜 꼭 기아대책만 그렇게 하냐. 이제, 이제 이 딸내미들도 그렇고, 이제 와이프도 얘기하더라고요. 내가 이제 작정한 금액이 있다. 그거는 이제 작정한 금액이 끝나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지는 그때 이제, 어, 생각해 보도록 하자. 이제 기아대책이 또 우리가 워낙 또 매스컴에 어, 또 이제 홍보대사라든지 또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국민들이 신뢰할 만한, 어, 그런 어떤 사업을 또 이제 국내, 국외 하기 때문에 어, 일단은 뭐 우리가 매스컴을 통해서 충분히 알 수 있죠. 뭐 거기다가 더 이상 뭐 우리가 그 쓰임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이제 생각합니다. 예. 어, 앞으로 이제 기부는 이제 필연적이다. 세계 모든 이제 우리 혼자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이웃과 더불어 또 이제 세계와 함께 어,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이제 좀 만약에 이제 물어본다면 이렇게 대답할 거라고 생각했었고, 저는 이제 단 한 가지예요. 이게 어떤 주님의 어떤 그런 사랑, 철학. 저는 이제 예수님의 삶의 철학이 중요하다. 어, 결국 그것이 이제 어, 결정적으로는 이웃에 대한 사랑이 우리의 삶의 가장 근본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제가 이제 좀 말씀드리고, 어쨌든 기아대책 어, 이사장을 비롯해서 모든 직원들에게 그 노고를 아마 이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더 많은 성대하게 이제 후원이, 후원금이 돼서 좀 세계 글로벌 시대 어렵고 힘든 곳에 더 많이 이제 좀 전달이 됐으면 하는 게 제 소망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